이어질 무대는 신랑의 친한 친구이자 KBS 6시 내 고향과 전국 노래자랑 그리고 지난 금요일 아침마당에서 뛰어난 나팔과 노래로 큰 사랑을 받고 있는 나팔박 박영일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나팔 부는 가수 나팔박입니다. 쉰 몇 살인데 정말 이렇게 좋은 배필 만나려고 지금 결혼하는 것 같은데 두 배, 세 배로 우리가 축하를 해줘야 되겠죠. 저는 사실 막 나팔 불고 노래하고 막 신나게 해주는 스타일인데 오늘 제가 우리 희준 친구의 결혼식에 우리 진아 재수 씨 결혼식에 뭘 할까 하고 고민 많이 했습니다. 근데 딱 맞는 노래, 우리가 희준 친구가 신랑이 신부에게 전해주면 딱 좋을 듯한 곡을 한 곡 선곡을 했습니다. 바로 김종환 백년의 약속, 사랑을 위하여 등등, 또 정동원의 제가 아끼는 가수 정동원 가수의 여백까지 작곡한 뛰어난 싱어송라이팅 노래 내 사랑에게라는 노래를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고희준, 이진아 우리 두 분 150살까지 행복하게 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너를 만나게 된 것이 난 정말 다행이야. 너를 만나지 못했다면 난 아직 방황하겠지. 내가 살아온 날들이 너를 만나기 위해 있었나봐. 네가 슬퍼서 울지 않도록 난 너의 곁에 있을게. 때로 힘들 때도 있겠지. 서로 살다 보면 하지만 같이 있단 것만으로 너를 사랑하고 싶다. 옛날 힘들던 그 시절 너 없이 외로웠던 날들 이제 널 만나 너와 함께 행복하게 살고 싶다. 자, 우리 신랑 고희진 그리고 우리 신부 이진아 두 선남선녀의 신랑 신부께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때로 힘들 때도 있겠지. 서로 살다 보면 하지만 같이 있단 것만으로 너를 사랑하고 싶다. 옛날 힘들던 그 시절 너 없이 외로웠던 날들 이제 널 만나 너와 함께 영원토록 살고 싶다. 영원토록 살고 싶다. 행복하게 오래오래 정말 장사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사실 이제 뒤에 결혼식이 없어서 앵콜입니까? 좋습니다. 앵콜은 좀 비싼데 오늘 제가 만근 한번 3분만 시간 주시면은 시간 조금 나중에 하시고 제 라이브 공연 한 번만 딱 들려드리고 유튜브에 나팔박 TV 치시면은 제가 오늘 공연도 올려놓습니다. 아까 우리 멋지게 축하해 주시고 또 그 인사말 감동적이었는데 다 올려놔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공연하는 거, 이거 신나게 좀 해야 되는데 오늘 잔칫날 아닙니까? 자, 소리 한번 질러보세요. 자, 음악 큐! 자, 보조 보내줘, 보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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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 뜨, 뜨.
자, 소리 질러! 갑자기 그 깃발에서 소리를 사랑하기 무슨 바치 수정 그래 자, 여러분들 일어나주세요. 네. 자, 부산으로 내려갑니다. 자, 쭉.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소리 질러! 옷을 기다릴 수 있는 곳이 이래서 세상거자 자생도 그래 잊지 못했던 집이라 역사 그에게 아가씨가 이후에 이주면을 부산 정거장. 자, 이번에 저 한경도 갑니다. 자, 마지막 곡은 고희준 이진아의 행복시대 강경시대 박수!
누가 당신의 나를 숭실거리다. 국민은 속상합니다. 불타는 자, 불러라! 불러라 불러 불러라 불러라 거리나의 사랑하다. 휘파람 불며 가자. 내일의 청춘아 불러라. 불러라 불러 불러라 불러라 거리나의 사랑하다. 휘파람 불며 가자. 내일의 청춘아 따라가서 불러라 불러 불러라 불러라 거리나의 사랑하다. 신랑도 봄 지난다. 내일의 오희중 이지라 화이팅! 감사합니다.